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이월 구일 매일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함께 일 절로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지난달에 저희 아이들 중에서 두 명이 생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때문에 뭐 친구들과 파티를 열어주거나 또 어디 아이들이 좋아하는 곳에 가서 또 놀게 해주지도 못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또 아이들에게 뭔가 해주려고 어, 집에서 가족 파티를 열었습니다. 또 나름대로 잘 준비하려고 또 backdrop도 붙이고 또 풍선도 불고 또 테이블도 어, 이쁘게 이렇게 세팅을 해 나아갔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신나서 뛰어놀다 보니까 이 세팅한 걸 자꾸 망가뜨리는 겁니다. 또 backdrop도 또 땡겨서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잘 준비하리라는 마음이 앞서서 아이들에게 뭐라고 했죠? 장난치지 마라, 망치지 말아라. 그랬더니 아이들이 또 풀이 죽죠. 근데 뭐 금방 또 잊어버리고 다시 장난치면서 놀긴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 정신없이 파티를 잘 마쳤습니다. 근데 마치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들을 위한 파티인데, 아이들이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여름 파티였는데 이것을 잘 해내겠노라 하면서 아이들을 혼내는 건, 그래서 풀을 죽게 하는 건 이 본래의 목적과 좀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 그 본래의 목적을 계속 리마인드하면서 스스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본래의 목적을 스스로 점검해야 하는 것 중에서 또 가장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점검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에 관련된 것이죠. 우린 너무나 쉽게 또 나도 모르게 신앙생활의 본래의 목적을 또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나의 생각과 열심 또는 우리 교회의 오랜 전통과 그런 문화를 우선시하는 우리의 잘못된 신앙생활에 충분히 빠질 수 있습니다. 또 그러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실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이 본래의 목적을 잃고 자신들의 전통과 생각에 갇혀있는 유대인들을 질책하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화두는 안식일인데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 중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죽일까 궁리하며 쫓아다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바리새인들이죠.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흠잡기 위한 또 그 빈틈을 노리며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안식일과 관련하여서 빈틈을 찾아서 질문을 하면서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이 안식일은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또 율법에 따라서 가장 중요하게, 중요하게 여기며 지키는 날이죠. 그런데 그 안식일을 범하는 행동이 있었다라면 너무나 좋은 공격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본문을 보면 그 빌미를 제공한 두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굶주림을 못 참고 밀이삭을 잘라 먹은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 앞에 있는 손 마른 사람의 병을 고쳐준 것이죠. 이 두 가지 다 안식일에는 그 어떠한 일도 하지 말라 하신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이죠. 이것은 바리새인들이 볼 때에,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가르침을 받은 유대인들이 볼 때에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신성모독으로 고발할 만한 큰 죄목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노리고 달려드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율법의 본질, 즉 그것에 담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말씀 그 한 절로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됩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또 가라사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이 하나님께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안식일 통하여서 진정한 안식과 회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정한 것이지, 그것 때문에 사람이 굶주리고 고통당하도록 하신 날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과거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이 율법에 따라 제사장만, 그것도 하나님의 전에서만 먹을 수 있었던 진설병을 가져다가 먹었던 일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굶주린 자를 위해서 진설병을 내주었던 제사장 아히멜렉의 행동을 하나님은 책망하지 않으셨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그 제사장 아히멜렉의 판단을 지지하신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배고파서 그 밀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을 보았다면 그것을 안타깝게 여기며 무엇, 어느 먹을 것을, 무언가 먹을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과연 그 다윗의 일을 몰랐을까요? 아니요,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본질을 잃고 자신들의 전통과 형식에 빠져 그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 그것을 생각을 하지 않은 것이죠. 그렇게 본질을 잃어버린 바리새인들은요, 하나님의 성전조차도 하나님보다 더욱 중요시 여기며 그 본질이 빠진 성전이라는 그 건물 자체를 숭배의 대상으로 만들어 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너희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숭배하는 성전보다 더 큰 자이다. 과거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되지 않았던 것처럼 나의 제자들은 성전보다 큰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이 죄가 되겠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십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죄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나님의 뜻은 본질을 잃고 껍데기뿐인 제사라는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본질이 담긴 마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뜻을 진정으로 알았더라면 그것 그렇게 본질이 퇴색된 형식과 전통을 따라서 정죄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본질을 잃지 않는 신앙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 바로 그 본질이 담긴 최고의 법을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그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본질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따라 그 뜻을 알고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본질을 기억하며 스스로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본질을 얘기할 때에 오늘날 팬데믹으로 인해 우리가 겪는 예배의 어려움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신과 가족 그리고 교회 안팎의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직접적인 그 만남을 자제하며 모임과 예배를 온라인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웃을 사랑한다라는 의미로 그것을 실천하면서 실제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중요한 본질은 얼마나 우리의 예배와 모임에 담겨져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에 얼마나 우리는 정성을 쏟고 있습니까? 교회와 이웃을 어떻게 섬길지에 대해서 얼마나 고민하며 또 그것을 행하고 있습니까? 이 팬데믹이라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위축되거나 숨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적극적으로 그 안에서 신앙의 본질을 찾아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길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을 더욱 철저히 맞추고 우리의 자세와 복장도 온전히 준비하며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그 신앙의 본질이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신앙의 본질을 잘 지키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신앙 가운데 행여나 바리새인들과 같은 형식적이고 또 인간의 열심을 앞세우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결단하며 본질을 지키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기 원하오니 그렇게 살아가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 예배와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모이지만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그리고 참석자들은 정성을 다해 예배하고 또 모임에 참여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로 화요 중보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되도록, 또 교회의 영적 동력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시국의 임도마 선교사님, 필리핀의 오정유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송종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들의 사역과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모든 삶을 위하여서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